네, 대표님, 지금 말씀드린 이 제품 올인원 램프 색상 세 가지나 있습니다.
김대리님 지금 노트북 웹캠으로 접속하신 거예요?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보이지가 않는데.
이번에 색깔이 너무 잘 빠져가지고 이렇게 어, 너무 색깔이 이뻐서.
아, 화면도 좀 잘리고요. 아니, 아이티 회사 다니시면서 웹캠 하나 장만하시죠. 일단은 이대로는 회의 진행이 어려울 것 같으니까.
아, 네, 대표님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. 진짜 이 올인원 램프 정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.
아니요, 아니요. 화면이 지금 너무 나빠가지고 눈이 아파가지고 도저히 진행을 못하겠어요. 아, 다음에 이야기하시죠. 네.
이 재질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. 대표님? 대표님!
아, 아, 큰일 났다. 이거 꼭 수출해야 되는데. 아, 어떡하지?
김대리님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?
아, 양대리님 큰일이에요. 아, 이 올인원 램프 수출해야 되는데 화상회의 도중에 대표님이 나가셨어요. 아, 이게 노트북 웹캠의 한계인가. 눈이 아프시다고.
잠깐만, 그러니까 노트북 웹캠으로 화상회의 진행하고 계셨던 거예요?
예, 당연하죠. 그럼 뭐 방송용 카메라로 촬영을 하나요?
어이가 없네.
아, 대리님 큰일 날 뿐이시네. 아직도 하두리 시절에 계시는구나. 넥스트유에서 나온 조리개는 이 점 사까지 떨어지고 full 에이치디까지 되는 제이브이씨유 백 웹캠 모르세요?
그게 뭔데요?
바로 이거예요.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 full 에이치디 화질로 녹화 송출도 가능한 제품이라고요.
오,
따로 설치가 필요 없고 컴퓨터나 노트북에 유에스비를 연결하면 바로 인식이 돼서 사용이 가능하고 타 제품 대비 삼십 퍼센트 더 넓은 팔십 도까지 큰 화각이 일품인 제품이라고요.
와,
에이치 이백육십사 코딩이 가능해서 훨씬 고품질 영상 촬영이 가능하고 더욱 놀라운 건 full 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까지 가능한 제품이라고요.
어.
또한 삼각대에도 설치가 가능해서 일 인 방송을 하는 스트리머들도 무조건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란 말이에요.
아니, 그런 제품이 있었단 말이에요?
자, 제가 이 제품 선물로 드릴 테니까 빨리 거래처 대표님이랑 다시 약속 잡고 수출 꼭 성공해요.
아, 정말 감사합니다, 양대리님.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꼭 성공시키겠습니다.
여러분, 화상회의 일 인 방송에는 넥스트유에서 나온 제이브이씨유 백 웹캠 잊지 마세요.
잊지 마세요.
제이브이씨유 백 웹캠으로 선명하고 더 또렷하게 화상회의 하세요.